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중요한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을 자기에게 해로울지라도 반드시 지킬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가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한 번 서원을 하면 해로울지라도 꼭 지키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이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거민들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기브온 거민들이 사실은 아이성 바로 옆에 사는 그러한 가나안 족속들인데 아주 먼 곳에서 온 사람들인 줄 알고 여호수아가 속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었습니다. 당신들이 우리 족속들을 죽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원히 당신들의 종이 되겠습니다. 당신이 누구요? 아주 먼 곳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호 불가침 조약, 상호 방위 조약을 기브온 족속들과 맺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족속들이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고 그들의 종이 되었다. 이 소식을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들이 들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브온 족속을, 이 배신 족속이거든요. 그냥 두면 안 되겠다. 그 기브온 족속을 우리가 전부 죽이자. 그래서 가나안 땅 5개 왕들이 모였습니다. 자, 어떤 왕들인지 3절 한번 보겠습니다. 3절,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자, 예루살렘 왕이 모였죠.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자, 요 5 왕이 이제 모였습니다. 뭐라고 아도니세덱이 주도를 했느냐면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5 왕들이 모이자. 그리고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기브온을 치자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배신한 족속이니까요. 예루살렘 서북쪽으로 약 한 9km 정도 떨어져 있는 아이성보다 훨씬 큰 지역에 살고 있는 이 기브온 족속을 치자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5절에 보니까 그 다섯 왕들이 함께 모여 기브온과 대진하고 싸우니라. 이제 기브온 족속을 아예 우리가 없애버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브온은 이스라엘과 상호 방위 조약을 맺었거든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당신들이 도와달라. 당신들이 힘들면 우리가 돕겠다. 이게 상호 방위 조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즉시 전쟁이 일어나니까 기브온 족속이 6절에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지요. 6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즉시 여호수아 장군에게 전가를 보냈죠. 빨리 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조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요즘 법률적 상식에 의하면 안 도와줘도 됩니다. 왜냐하면 상호 불가침 조약, 상호 방위 조약을 맺을 때 가나안 족속이 아니고 아주 먼 나라에서 왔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 조약은 무효다. 왜? 너희들이 거짓말했으니까. 자, 우리 9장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9장 22절. 9장 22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아니, 가까운 곳 가나안 땅에 사는 가나안 원주민이면서 어떻게 먼 데서 왔다고 거짓말하고 상호 방위 조약을 맺었느냐? 여호수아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거짓말에서 맺은 조약은 믿을 수가 없다. 이 조약은 파괴한다라고 선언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군대를 동원해서 하나님 앞에서 어쨌든 저 사람들이 거짓말을 했든 안 했든 하나님 앞에 맺은 조약이거든요. 그래서 해로울지라도 한 번 언약을 맺은 건 지키라고 그랬거든요. 언약을 맺은 것은 자기들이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성급하게 언약을 맺어서 자기들이 실수로 맺었지만 한 번 한 약속은 그래도 약속이니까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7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이제 전쟁터로 싸우러 나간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느냐면 이 전쟁으로 인해서 여호수아 군대가 가나안 땅 남반부 전체를 장악하게 됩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그리고 이 전쟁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역사적으로 볼 때 전무후무한 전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 전쟁을 보면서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하나님은 당신 앞에서 한 서약을 해로울지라도 꼭 지키려고 하는 여호수아 장군을 보면서 네가 그렇게 내 앞에서 맺은 언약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걸 보니 내가 너에게 승리를 주겠다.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그게 바로 8절입니다. 자, 8절 읽어보죠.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지금 가나안 일곱 족속 가운데 다섯 족속이 연합군을 만들어서 기브온 족속을 쳐서 죽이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지금 쳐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여호수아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 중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이런 음성을 듣는다면 이거야말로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하나님이 걱정하지 마라. 저들을 네 손에 붙였다. 이 전쟁은 싸우나마나 이긴 전쟁 아닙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승리를 보장받는 거, 이건 전쟁에 앞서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전쟁터에 나갈 때 여호수아가 얼마나 신났겠습니까? 왜요? 이긴 싸움을 싸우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 여호와께서 승리를 보장한 싸움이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11절에 보니까 그들이 어떻게 하느냐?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이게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는 애굽 군대를 바닷속에 한 번에 수장시켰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지진을 일으켜서 한 번에 땅이 삼켜버립니다. 오늘은 하늘에서 우박을 내려갖고 그 가나안 다섯 족속을 죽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 군대에 칼에 의하여 죽은 자보다 우박 맞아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 우박을 맞아 죽다니 이해가 안 가잖아요. 우박이 아무리 커봐야 뭐 콩알만 하지 않습니까? 커봤자 도토리만 하겠죠. 밤알만 하겠습니까? 그런데 얼마나 큰 우박덩인지 아마 수박만한 게 하늘에서 내린 것 같아요. 그거 맞고 다 죽었으니까요. 여러분, 우박 맞아 죽었다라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하늘에서 수박덩이만한 큰 우박을 쏟아부으면은, 그리고 또 지금 전쟁하는 중입니다. 옛날 전쟁은 백병전이거든요. 칼을 들고 서로 맞붙어 싸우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박이 내려가지고 가나안 족속들 다섯 족속만 우박에 맞습니까? 같이 붙어 둘이 싸우는데 이스라엘 여호수아 군대는 왜 우박에 안 맞습니까? 하나님이 자연계를 통해서 지금 강하게 역사하는 겁니다. 여호수아 장군한테 승리를 확신시켜 주시고 곧이어서 자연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전쟁을 직접 진두지휘합니다. 어떻게 이번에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죽일까 하다가 하나님이 우박을 만들어서 하늘에서 그들 머리를 향해 쏴버리는 겁니다. 얼마나 정교한지 수박 같은 큰 우박 덩어리가 가나안 다섯 족속 머리에만 맞는 거예요. 정확히 떨어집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있는 곳은 기가 막히게 우박이 피해갑니다. 여러분, 이 전쟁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먼저 되는 것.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이 음성을 먼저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전쟁이 막 한참 벌어지는데 아직 이 군대를 다 죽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박이 쏟아져서 원수들이 죽어가기 시작하지만은 워낙에 그 지형 지역에 익숙한 그 가나안 다섯 족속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애굽에서 430년 살다가 광야를 통해서 지금 가까스로 요단강 건너 여리고성, 아이성 무너뜨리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지금 이 가나안 땅 지역이 어떤지 이스라엘 군대는 모릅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지역이거든요. 험악한 산악 지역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근데 가나안 다섯 족속은 숨어도 어디에 바위가 있고 어디에 동굴이 있고 어디가 험한 지역이고 너무도 이 지형 지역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군대들입니다.
그런데 이 군대들하고 전쟁이 붙은 거지요. 우박이 내려서 가나안 족속을 죽이긴 하지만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저 군대를 다 섬멸하기까지 우박이 계속 쏟아지고 했으면 좋겠는데 태양이 지는 거예요. 날이 어두우면 전쟁을 할 수가 없거든요. 보여야 싸우지요. 여호수아 장군이 아직 가나안 저 군대들을 다 죽이지 못했는데 해가 떨어진단 말입니다. 그럼 해 뜨면 내일 다시 싸워야 되는데 이거 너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늘을 향해서 뭐라고 명령을 합니까? 기가 막힌 일이 벌어져요. 우리 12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무슨 일이 생깁니까? 13절 시작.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요 내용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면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역사책을 보라는 거예요. 야살의 역사책을 봐라. 하루 종일 해가 안 떨어지고 중천에 머물러 있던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이 말씀입니다. 거의 종일토록 하루 종일 태양이 이 전쟁 끝날 때까지 태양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태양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하면서 태양이 뜨고 지고 하는 거지요. 지구가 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럼 태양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건 지구가 돌다가 멈췄다는 거예요. 자전이 멈췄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이 엄청난 속도의 지구를 여호수아 장군이 태양아 멈추라가 무슨 얘기입니까? 원래 태양은 멈춰 있어요. 지구가 돌면서 밤낮이 바뀌는 거지요. 이 말은 지구야 멈추라는 거거든요. 지구야 자전아 멈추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돌다가 하루 종일 멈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서 그 전쟁에서 가나안 다섯 족속을 다 죽일 때까지 지구가 돌지 않았다는 거예요. 태양이 멈췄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지금 기가 막힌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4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누구의 목소리입니까? 여호수아의 목소리죠. 여호수아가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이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날은 하나님이 온 우주를 움직이는데 하나님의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하나님이 전쟁을 했답니다. 지구의 자전을 멈추면서까지 이 전쟁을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우주를 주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이런 일은 없었대요. 우주 개발 과학자였던 해롤드 힐 박사가 있는데요. 그 연구팀이 뭐를 조사했느냐? 인공위성의 궤도를 작성하려고 5년 단위, 10년 단위, 100년, 1000년, 10만 년 전까지 궤도를 추적하다가 역사의 한 시점에서 24시간이 사라져버린 것을 발견해냈답니다. 참 과학자들도 대단하죠. 지구가 하루 한 바퀴 자전을 하는데 그 궤도를 그리는데 역사의 한 시점에서 24시간이 사라진 것을 발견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린 하루를 찾고 찾다가 어느 날 여호수아서 10장을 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때 태양이 하루 멈춘 거를 여기서 발견해내고, 아, 바로 이거로구나. 하나님이 이 날을 하루 멈추게 하셨구나. 말씀을 통해서 그 원인을 찾아냈다고 합니다. 임마누엘 일라코브스키라고 하는 고대 역사가가 있었는데요. 그 고대 역사가가 고대 중국 문헌을 갖고 연구하다가 고대 중국 문헌에도 태양이 하루 멈춘 그 역사가 기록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도 어느 날 갑자기 태양이 안 움직이고 24시간 있는 거를 너무 희한한 일 아닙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그게 여호수아 전쟁터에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 지구에 사는 사람이 그날 하루를 신기하게 느꼈을 거 아니겠습니까? 24시간 동안 해가 안 지니까 이것을 중국 고대 역사책의 문헌에 그런 기록을 남겨놨다는 것을 임마누엘 일라코브스키라고 하는 역사학자가 중국 고대 문헌에서 그 기록된 것을 찾아냈다는 겁니다.
또 태평양 가운데 있는 많은 섬들의 문헌에도 그런 기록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양을 붙잡은 기록. 그 사람들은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요. 해롤드 힐 박사는 여호수아 10장을 읽으면서 그 원인을 찾았지만 태평양의 많은 섬들이나 중국의 고대 문헌에서는 여호수아 10장을 안 읽었다면 참 희한한 일이다. 어떻게 태양이 안 지고 24시간 저렇게 멈춰 있나. 그걸 자기들 역사 속에, 역사책에 기록을 해놨다는 것입니다. 일개 군대의 한 장군이 태양아 멈춰라, 그럴 때 태양을 멈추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팔레스타인 지역에 사는 원주민들은 태양신을 섬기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태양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었는데 그 태양을 여호수아 장군이 명령하면서 움직이고 못 움직이게 만드는 그 권세를 행한 것입니다. 그때 가나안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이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여호수아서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데 우리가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여호수아 같은 그런 믿음으로 우리도 태양을 향하여 명령하면 얼마든지 지금도 태양을 멈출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믿고 있고 그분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한시도 잊지 마시고 오늘 새벽에 무슨 일이든지 기도하십시오. 태양을 멈춘 하나님이, 우박을 내려 가나안 다섯 족속을 전멸시킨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역사하신다면 무슨 일인들 안 일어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 10장을 읽으면서 정말 기절할 뻔했습니다. 어떻게 엄청난 속도로 도는 창조 이래 한 번도 멈춰본 적이 없는 지구의 자전을 24시간 멈추게 할 수 있습니까? 태양이 하루 종일 중천에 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기가 막힌 일인데 이 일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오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박을 내려 가나안 다섯 족속을 물리치더니 전쟁이 끝날 때까지 지구의 자전을 멈추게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여호수아 10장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살아계셔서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들, 여호수아 장군의 기도만 듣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일이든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새벽이 되어서 우리도 태양을 멈추게 하고 지구의 자전을 멈추게 하는 놀라운 능력을 삶 가운데 체험하게 하옵소서. 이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